영상 시작 좀 부탁드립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설정, 맞춤 알람이 아닌 전체 알람을 꼭 해주셔야 제 알람이 제대로 갑니다. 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현재 유행하는 아레나 조합 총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크게 보자면 아레나 조합은 한 8가지 정도로 크게 분류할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중요한 조합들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수로 들어가는 쿠키는 뇌신무장 쿠키, 자, 미스틱플라워 쿠키가 있는데 미스틱플라워 쿠키를 쓰지 못하는 분들은 이 자리에 고드름 예티를 쓰시면 되고요. 고드름 예티가 없으면 스냅드래곤 쿠키를 쓰셔야 됩니다. 하지만 뇌신무장 쿠키가 워낙 많기 때문에 스냅드래곤을 쓴다면 승률이 엄청나게 떨어지실 겁니다. 자, 뇌신무장 쿠키가 없는 분들은 시점에서는 크림슨 코랄을 쓰는 투일 조합이나 아니면 크림슨 코랄을 쓰지 않는 3탱 조합, 그런 조합을 쓸 수가 있는데 그거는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무난하게 사용되는 조합은 뇌신무장과 미스틱 플라워 이 두 쿠키를 중심으로 2딜러와 아니면 1탱커 아니면 2탱커 요렇게 사용되고요. 보물은 거의 국민 보물이 되었습니다. 호루라기, 유리병, 깃털 또는 깃털 보물 대신에 사용되는 보물은 자, 모노클 보물이나 때에 따라선 무공비 또는 종이부적, 시계 요렇게 사용되고 있고요. 세팅은 뇌신무장은 공통적으로 비스킷은 피해 감소 무시를 아레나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토핑은 피해 감소를 1순위, 쿨은 높을수록 좋고요. 자, 요정왕은 버틸 수 있으면 쿨토핑을 1순위로 피해 감소 1순위, 쿨은 높을수록, 버티지 못하면 아몬드로 최대한 세팅을 해주시고요. 비스킷도 피해 감소 1순위, 체력 부옵션은 스킬과 시너지 좋기 때문에 넣어주면 좋습니다. 자, 휘낭시에도 권장 쿨토핑으로 해주시고요. 피감 높게, 쿨 높게, 비스킷도 피감 높게 해주시고, 세인틀리나 서리왕은 라즈베리로, 비스킷은 피해 감소 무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자, 미스틱 플라워 쿠키는 쿨토핑으로 피감 높게, 쿨 높게, 비스킷도 쿨타임으로 최대한 도배해주시고요. 2초로 만들고 나서도 여유가 되면 피해 감소로 해주시면 돼요. 자, 3탱커로 쓸 때는 요정왕 자리에 구르메테마 쿠키를 대체로 쓸 수가 있습니다. 구르메테 쿠키 덱을 상대로 할 때 요정왕 쿠키 들어간 조합이 더 상성상 유리하게 이기는 모습을 보이고요. 두 번째 조합은 레이저 조합입니다. 자, 구르메테 자리에 홀리베리나 페투치니마 쿠키가 들어갈 수 있고요. 자, 그리고 깃털 보물 자리에 모노클 보물을 쓸 수도 있습니다. 자, 세팅은 뇌신은 동일. 자, 구르메테는 시작 쿨타임을 3초로 맞춰서 토핑은 쿨이나 아몬드 섞어서 피감 높게, 자, 비스킷은 피해 감소 무시 위주로. 자, 그리고 휘낭시에는 토핑은 쿨토핑, 비스킷은 최대한 피해 감소 위주로 해주시면 됩니다. 2초로 시작하는 걸 권장드리지만 굳이 2초로 시작 안 해도 되고요. 자, 블루파이는 피감 높게 쿨 높으면 좋고요. 3 라즈 2 애플젤리. 비스킷은 피해 감소보다는 피해 감소 무시가 가장 좋습니다. 자, 미스틱 플라워는 세팅 동일하게 2초로 시작하는 게 가장 좋고요. 자, 그 다음에 가장 무난하게 많이 사용되는 일반적인 공격덱은 투탱커, 투딜러 조합인데 요정왕 자리에 구르메테마 쿠키가 와도 됩니다. 자, 세팅은 뇌신 동일, 요정왕도 아까랑 동일하게, 구르메테도 동일하게 3초 시작으로 아몬드랑 쿨 섞어서 사용하시고 비스킷은 피해 감소 위주로. 자, 세인트릴리랑 서리왕 라즈베리 세팅, 비스킷은 피해 감소 무시로 세팅해 주시면 되고요. 미스틱 플라워도 2초 시작이 가장 승률이 좋습니다. 2초가 안되면 3초로 세팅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저격 영상으로 올렸던 스타더스트 쿠키입니다. 자, 보물은 이렇게 세팅해 주시면 되고요. 깃털 대신에 시계 보물을 써도 됩니다. 네, 피해 감소 좀 더 높여서 안 죽게 시계 보물을 써도 되고요. 제가 유튜브에 올렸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뇌신은 동일, 휘낭시에는 아몬드 피해 감소 높게 세팅해 주시고요. 스타더스트는 피해 감소 높게 하되 3초로 시작하게 애플젤리랑 쿨토핑 세팅해서 쿨은 10.3% 이상. 자, 서리왕은 라즈베리랑 피해 감소 무시, 미스틱 플라워는 2초로 시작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리고 뇌신무장 쿠키 없는 분들, 뭐 크림슨 코랄만 있는 분들, 이미 키우신 분들한테는 자, 크림슨 코랄 피해 감소 높게 쿨토핑으로, 쿨 높게, 비스킷은 피해 감소 위주로, 세인트릴리랑 서리왕은 라즈베리 피해 감소 무시 위주로, 파르페는 피감만 최대한 신경 써주시고요. 미스틱 플라워도 2초 굳이 아니더라도 쿨토핑 피해 감소 쿨토핑만 이렇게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밖에 여기 여섯 번째, 일곱 번째는 한방덱 제가 유튜브에 올려놨으니까 한방덱이나 또는 골드치즈를 쓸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휘낭시에랑 요정왕 자리에 자, 이렇게 골드치즈나 바스크치즈를 쓸 수가 있고요. 또는 바스크치즈를 굳이 안 쓰더라도 여기에 구르메테를 써도 됩니다. 또는 서리왕 대신에 여기에 세인트릴리를 써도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3탱덱으로 쓸 때는 이 시계보물로 여러분들이 세인트릴리 라지로 피해감소 무시로 버티는 조합으로도 쓸 수도 있습니다. 뇌신무장 쿠키 없는 분들한테는 이런 조합도 쓰는 사람도 있다. 자, 현 시점에서 토벌덱에서 유행하는 뭐 샤이닝 글리터나 뭐 트위즈 젤리 과전류 덱은 안 되나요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과전류는 아레나에서 잘 먹히지 않습니다. 업데이트 이후에 땅이나 다른 상향되는 마탄 쿠키가 어떻게 될지는 리뷰 통해서 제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아까 말한 대로 요정왕이 이 구르메테 덱한테는 좀 유리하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무난하게 상대방이 구르메테가 보인다 하시면 요즘 구르메테가 많이 보일 텐데 요정왕으로 세팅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무조건 요정왕이 좋다 요게 아니라 상성상 그래도 승률이 요정왕을 쓰는 게 제가 많이 이기는 경향을 보였거든요. 그래서 한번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구르메테도 좋으니까 키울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거든요. 5초월이 아니더라도 좋으니까 아레나용이나 스토리용으로도 좋은 에픽으로 나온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아레나 조합 추천 유행하는 거 기준으로 정리해봤는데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끄기 전 잠깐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도 전체 알람으로 꼭 해주셔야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